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효토리부부입니다. 아, 봄이 오는가 싶었는데 다시 추워졌어요.
맞아요.
아, 저번 주까지 분명히 따뜻했었거든. 근데 이거 골프 티를 잡으니까 딱 한파주의보가 또 발령이 되네.
<laughs>
티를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무슨 마가 꼈어.
그래도 날씨를 이겨보자 라는 느낌으로 한번 쳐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자, 오늘 저희는 왜 여기를 왔냐면 저희 저번에 우리가 어딜 갔었죠?
파인비치.
네, 파인비치에서 우리 아주 소중한 인연을 만나서 우리 캐디님께서 저희한테 많은 레슨을 해주셨거든요. 특히 어프로치랑 퍼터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걸 또 안 쓰면 금방 까먹잖아요.
그치.
벌써 까먹고 있거든요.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우리 파3 한번 가서 점검도 해보고 연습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와봤습니다.
네네.
네, 여기에 이름은요?
바로 뒤에 보이실 텐데 해운대비치 퍼블릭이라고 작년 11월에 개장했거든요.
어디죠? 네. 아, 진짜요?
네, 신상 골프장입니다.
오, 기대됩니다.
여기 골프장 설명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해운대 비치 퍼블릭 CC는요, 총 9홀로 구성되어 있고요. 4홀은 파4, 그 다음 나머지 5홀은 파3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네. 네네.
지금 현재 2월 달이거든요. 2월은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저희 2명에서 치는데 12만 원을 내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캐디피는 7만 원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총 19만 원이다.
총 합 19만 원.
그죠? 네, 그래서 19만 원으로 총 18홀을 돌 수 있는 그런 가격입니다.
네네. 자, 그럼 우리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네, 가볼까요?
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슝!
아니지. 여기가 바로 1번.
임진한처럼 툭툭 100m 1번 홀입니다. 자,
자, 뒷바람에 8번.
나왔다.
다 의도된 거였다.
그렇지. 아, 처음에 어프로치 치려고.
느꼈어? 어. 응. 어프로치 하러 온 거잖아.
아,
완전 고수인데.
알지?
<laughs>
근데 표정 별로 안 좋던데.
컨트롤 하는 거 알지?
<laughs> 팔로우를 신경 쓰세요. 앞으로 쭉. 아이고, 야, 오늘 럭키가 두 번이나.
계산된 맞지?
아, 계산?
여기 벙커도 있습니다. 파3에 벙커도 있어. 자, 여기는 파퍼팅, 저는 버디 퍼팅 되겠습니다.
굉장히 모래가 많아.
자, 한 5m 버디 퍼팅 되겠습니다. 야, 좋다.
완전 잘 보셨네.
오, 들어갔다.
나이스.
이야, 엄청 잘했어.
오, 나이스 퍼팅. 훌륭 훌륭.
이거 잔디 맞죠? 모래를 뿌려놔서 그런가?
아니 맞아요. 아직 이게 완전히 이게 안착이 안 돼가지고 석 달이 안 돼 보니까는 조금 폭신폭신한 떠 있어요.
예, 스펀지 같아.
예, 맞아요.
응, 맞아.
폭신폭신하고 적게 구르고.
그 카페트 느낌.
맞아. 다 그래 맛이.
좋다. 그렇지. 흘러. 오, 나이스 보기.
아, 훌륭합니다. 그래서 회사에 주는 거.
아, 간식도.
와, 간식도 챙겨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간식 주는 골프장 처음 봤다.
잘 먹을게요. 어, 처음 봤어.
이런 걸로라도 어필하려고 했다.
예.
벌써 회사에서.
아이고, 공이 넘겼다.
넘어갔어요.
넘어갔어?
아, 좋다. Nice shot, nice shot. 오, 킥 좋네.
안 기네. 125m 나와요, 거기.
125m 남았네요.
125.
옆에 해저드가 약간 있다고 합니다. 오른쪽에. 샤!
야, 살살 걸어오세요.
네. Nice.
자, second 90m. 어이구. 넘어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안 넘어갔어요.
안 나왔어요?
왔으면 최대한 많이 쳐봐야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오늘 목표가 어프로치 연습하는 거거든요.
자세가 훌륭하시네.
네.
아이고. 아이고, 좋은데 올라가셨네.
아우.
야, 괜찮다. 와, 여기 푹신해서 살았네. 오, 나이스다.
결과가 나쁘지 않. 그래, 딱 맞네. <laughs>
나이스.
오, 나쁘지 않아.
조금만 더.
나쁘지 않아.
네.
좁다고?
그렇게 쉽지.
좁아, 좁아.
보자.
저기 멀리 그린이 살짝 보이거든요. 오른쪽 그 방향 보고 치시면 돼요.
좁다. 계속 오른쪽으로 간다. 어허.
아, 좋다. 도로? 도로탄? 오호. 아이고. 저기 위에 나무를 맞고 떨어졌는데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오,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있었습니다.
야, 맨 땅이라서 조금 옮길게.
예, 그건 인정해준다.
맨 땅이라.
안전해야 되니까. 160풀이래요.
아, 내 눈!
<laughs> 더 왼쪽 바라니까.
아, 이거 어려운데.
예, 마열이.
<laughs> 이겨내자. 너무 오른쪽 보는 거 아닌가 싶다.
이렇게 봐야 될라나 몰랐네.
아, 그래요?
이런 식으로 쳐야 돼.
오, 잘 떴다, 이쁘게. 나이스.
오른쪽 더 봐. 딱 맞다. 굴러간다. 와, 오늘 뭔데? 야, 리모컨. 야, 리모컨 조종하는 느낌인데? 아, 완전 잘 봤다.
아, 오른쪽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Good shot. 아, 좋다. 야, 잘 쳤는데? 똑바로 갔다. 어?
94m. 뭘로 치는 거야? 피칭으로 짧게. 계속 볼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봅시다. 어떻게 치는지.
아, 허리 회전이 안 되네.
아, 골반. 뭔가 깨달은 것 같은데요.
아, 뭐야.
<laughs> 아하, 다 계산한 거 맞지?
아, 땅을 못 찍었다.
한 번 더 하려고. 나랑 같이 가자.
아,
<laughs> 일어났다, 오빠.
땅을 못 찍었어.
아.
오, 컨택 좋았다. 아, 짧았네.
좋아요. 공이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가봐야 될 것 같아. 약간 넘어간 것 같기도 하고. 과연 살아있을지? 올라왔어?
됐다.
야, 소심했다.
잠시만 오케이 드릴게요.
공 앞에 점을 찍고 딱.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바로 걸어서 가는 홀입니다. 70m 파3 쪽이고요. 무슨 타자 연습하는 것 같은데? 모기장이다. 와우, 과연.
아, 나
나 내려갔어.
아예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너무 아니 몇 번을 어떻게 치셨어요?
근데 여기가 좁아가지고 넣기만 해도 실력이다.
잘 안 들어옵니다. 이거 남자분들은 연습을 엄청 많이 합니다.
예. 이게 엄청 좁아. 좋다.
아, 헤드 좋다.
아,
근데 좀 커 보여요.
오, 나이스.
너무 저렇게 밑인데 요 세보세요.
네네네.
15m. 약간 오른쪽 보는 느낌인데.
아, 잘라. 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계속 지금 두 홀 연속 파 아닙니까?
네. 지금 그때 배운
예, 파파하셨어요.
아,
퍼터가 지금 계속 너무 잘 맞고 있는 것 같아요.
잘하시는데요.
감사합니다.
방향성을 가져옵니다.
모기장에 갇힌 hyotory. 짧게 하자. 어프로치 해도 되니까. 네. Good shot.
마치 야구장 배터박스 같다, 맞지?
아, 난 모기장 같다.
모기장 같다. 대갈? 아이고, 길다.
그물 협찬 받아가지고요.
네, 그물망 맞고 안으로 들어왔다.
네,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물망씨.
나는 오늘 그물망 도움 안 되는데.
여기는 어프로치네.
<laughs> 잘했다. 아, nice. 아, 약하다. 아! <laughs>
파3 60. 샷.
됐다. 좋은데? 오, nice. 아, 홀 보지 말고 공 앞에 보고 차래. 그렇지. 오케이. <laughs>
어려웠거든, 이번에.
얘는 멘트는 프로인데.
원래 남자들이 이론은 빠삭해요.
아, 맞아.
근데 내 몸이 안 따라줘.
언행 불일치.
근데 멘트는 프로인데.
에.
샷, 방향 좋다.
Good shot. 아, 어프로치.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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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나쁘진 않았다.
언덕에 떨가야 된다, 바로 앞에. 그렇지. 아, 됐다. 야, 조금 더 했는데.
때문에 좀, 너무, Nice.
어, nice. 어, 오케이. 와, 이번에 스핀도 잘 먹었어.
좀 멋있었어요.
스스로 놀람.
<laughs>
머스크.
잘하신다. 연습량이 엄청 많으신 것 같은데?
연습 하나도 안 하네.
진짜야. 타고났단 말이죠. 밑으로 조금만 내려드릴게요. 아, 약한데.
아, 좀 더 세게 칠걸.
내 옆에 오셨네요.
끝에 보고 치면 되겠네. 자, 파퍼팅. 됐다. 이야!
아, 과감하다. Nice. Nice 파. 챙길게.
250m. 나름 파4. 긴 파4래요.
아, 또 인다. 볼!
오! 사람이 없어. 다행이다.
아, 갔네. 이게 또 푸시다.
골반이 잘 안 돌아가지. 골반, 골반. 다리 흔들어봐. 개다리. 좋아. 골반. 가 오른쪽인데.
아, 또 탑이다.
오.
어?
어, 어, 협찬 받았어.
됐어.
어허.
땅을 좀 팝시다. 땅 한번 찍어봐. 연습.
지금
찍어봐. 그렇지. 자, 땅을. 골프계 파묘.
아니요. 저는 잔디 지킴이거든요.
골프계 파묘가 됩시다.
하면
지킴이 되면 안 됩니다. 과연. 왼쪽입니다. 너무 왼쪽. 네, yes, yes. 아이고, 비슷하다. 좋다. 오! 나이스 샷.
자, 저희 18홀 다 돌았고요. 영상에서는 9홀만 나왔지만, 네, 사실은 18홀 다 돌았죠?
네네네.
네, 후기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 아, 일단 남성분들은 드라이버를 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18홀 내도록 아이언만 쳤는데 그래도 페어웨이에 넣기가 힘들었다. 아, 상당히 힘들었어요.
실력을 좀 더 키워야겠다, 그죠?
아, 그러니까 물론 제가 못 친 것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좋았던 점도 있고 조금 아쉬웠던 점도 있었거든요. 먼저 좋았던 점은 여성분들한테는 괜찮았어요. 왜냐하면 9홀 중에서 4홀은 드라이버를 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채를 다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점 있었고요.
음.
그리고 저희 신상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클럽하우스가 굉장히 깔끔하고 예뻤어요. 그래서 기분이 좋았고, 그다음 캐디 분께서도 굉장히 유쾌하시고 잘 해주셨잖아요.
아, 너무 친절했어요.
네, 선물까지 주시고, 예, 이렇게 선물에 또 약하다는 거.
네네네. 아, 물론 그거는 회사에서 줬지만.
네. 확실해요?
네.
아, 네. 어쨌든 그런 거 되게 괜찮았고, 위치도 부산 근교라서 그것도 좋았어요.
음.
하지만 가격적인 면에서는 조금 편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이벤트 기간이라서 원래는 2인이 치기가 힘든데 특별히 2인이 가능했고요. 저희 이벤트가로 특가로 갔었는데 총 가격이 카트비 포함 12만 원이었거든요.
네, 그린피가.
네, 그린피가요.
네.
그리고 캐디피가 7만 원 해서 총 19만 원으로 이용을 했고요. 결코 싼 가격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파3 연습하러 가는 곳인데 19만 원은 좀 센 것 같아.
네.
거기다가 카트 포함이고 캐디 피도 있으니까 아, 이게 좀 부담이 많이 됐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다른 건 다 좋지만 가격적인 면을 조금 낮춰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음, 진짜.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골프를 너무 사랑하니까 자주 가고 싶어서 제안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laughs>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는 왜 10회권 쿠폰제로 해서 10회권이나 20회권 이렇게 좀 싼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됐으면 좋겠고요.
네네네. 아, 네네네. 할인을 듬뿍.
아니면 그렇죠.
할인 10회권, 20회권 이렇게 다량으로 구매하면 좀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아니면 1년권을 사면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이상으로 오늘 라운딩 후기를 모두 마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